안녕하세요. 일오삼 디자인 수실장입니다. 오늘은 운암동 벽산블루밍 이 차 인테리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인테리어쇼 히든도어 공사로 진행이 된 현장인데요. 처음부터 고객님께서 인테리어쇼의 히든도어 공사를 원하셨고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서 공부를 많이 해오셨는데요. 자재나 시공법에 대해서도 인테리어쇼와 동일하게 진행을 하고 싶어 하셨어요. 저도 인테리어쇼의 찐 구독자여서 미팅은 순조롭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처음에는 벤자이모 페인트로 진행이 되었다가 발페인트 영상이 새로 올라오면서 공사 중간에 발페인트로 변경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대패 작업을 한 고강도 엠디에프와 브이 오십오 발페인트로 마감을 하였고, 조색 실리콘을 사용해서 최대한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몰딩은 히든 몰딩을 시공하여 깔끔하게 진행을 하였고, 타일은 주로 밝은 톤의 포세린 타일을 사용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공간이 붕 뜬 느낌을 줄 수 있어서 무게감을 더해줄 수 있는 마감재를 추가적으로 욕실과 거실, 복도에 배치를 해보았습니다. 방들의 경우 선택과 집중을 위해 실크 벽지를 시공하였는데요. 바리솔 조명을 사용해서 편안하고 아늑한 공간으로 연출을 해보았습니다. 침실 욕실은 서로 다른 타일과 샤워부스를 사용해서 습식과 건식의 공간을 구분하였고, 욕실의 천장이 낮아 거울을 세로로 천장까지 길게 넣어 시각적으로 천장이 높아 보일 수 있도록 시공했던 현장.